아덴이 어서오세요. 신기 한번 보자. <clears throat> 하하. <clears throat> 향후 개방성, 향후 방향성. 영혼 조각 수급천에 업데이트 됐어요. 그래서 아니 하기로 한 건 안 하고, 다시 들으세요. 하기로 한 건 안 하고 13-3이랑 13-6이요. 그거 돌려봐야 하루 종일 돌려봐야 몇 개 줘요? 너구리님 어서오세요. 아니 당연히 지금 영웅 하나를 심각하려면 100 몇 개, 200개가 필요한 지금 상황인데 좀 아니잖아 이거는. 뭐야, 어려울 때부터 고아원에 자라서 유명해지면서 얘는 또 어디서 튀어나온 애야. 어? 언론사 인터뷰는 전국에 퍼지고 불타서 없어지고 클래미스를 찾아간다고? 펜타곤? <clears throat> 콜팅이 안녕하세요.
내 목표는 오직 한 가지뿐. 그렇기 때문에
참나.
너에게 들어야 할 대답이 있다.
오르카 차이요.
기대해라.
자, 오빠 오토바이냐?
오늘 밤을 화려하게 장식해주마.
오늘 밤 화려하게 장식해주려고 나온 거야? 신화각성 자하라 스킬 영상. 민원이 안녕하세요. 무슨 그 프로젝트 무슨 롤 스킨 같이 생겼는데?
질주의 시간이야.
오토바이로 사람 치냐, 이씨. 저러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달려볼까?
야, 오토바이 뒷바퀴로 사람 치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 정도지.
<laughs> 아이, 미친, 씨. 아, 개웃기네, 씨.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희연이 안녕하세요. 만월의 질주 자하라. 생긴 건 일단 잘생겼어. 아, 뭐 필요 없고. 신화학석, 물리피해 관통, 관통. 2번. 치명타율 100% 상승하여 적용됩니다. 턴제, 턴감. 패시브, 효공 30%. 오르카가 몇 프로죠? 영웅의 공격형 영웅의 공격력이 20%. 아, 이거 씨. 아니, 씨. 트루드 콜트 쓰라는 거잖아. 아니, 트루드 이제 나온 지 1년 아니에요? 트루드 신기야. <laughs> 미친 씨. 아, 적군 전체에게 물리피해 매 피해마다 5%만큼 추가, 5턴간 50% 확률로 2턴간 기절? 자, 지금 공증 있죠? 공댕 메타 만들려고 하고, 효공 있고, 불사. 신화 확성하면은 50% 확률을 100% 되는 거죠. 50렙 되면, 그치? 스킬, 기절, 100%, 턴감. 각성 전용 장비에는 전장에는 4턴 불사. 아니, 리부트한 지 얼마 됐다고. 또 5벨이에요. 아, 이건 아니지. 저 진짜 리부트 때도 좋게 좋게 보자, 좋게 뭐 생각하자 이랬는데, 이건 아니죠. 효과 공격은 막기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50% 피 회복 불가. 하, 단죄까지 있네.
정리하면은 공쟁 있죠? 효공 30% 있죠? 공쟁 있잖아요. 반감 없는 대신. 반감 없는 대신 공쟁 있잖아요. 턴감 있고 공쟁, 효공, 단죄? 반각 없이? 그건 딴 캐릭 쓰면 되지 않을까? 딴 버퍼? 불사사턴. 반감 빠져도 커버 될 것 같은데. 카린 때문에 단죄도 들어가고 효공에 힐회복 불가. 사턴 불사 반격 확률 30, 20%, 효공 확률 20%. 야, 근데 트레드 콜트 스탯 올리세요 이 말이잖아요. 뭔 말인지 이해 안 돼요? 트레드 콜트 스킬 올리세요. 아니면 콜트 밀어주려고 나온 것 같은데. 딱 봐도. 펜타곤의 새로운 전류로 자야라가 활약하겠어요. 활약하겠어요. 디지를 활약하겠지. 와, 이 타이밍에 신캐는 좀 아니지, 근데. 진짜. 하, 나비님 어서오세요. 뭐라 그래, 공카에서는? 확산 피해? 손이님 어서오세요. 아니, 근데 그거 나는 영광도 영광이지만 신화 강화 10강을 수영은 있어요? 난 지금 콜트도 없어요. 콜트도 8강인가 9강이야. 있는 거 다 끌어모아가지고. 다 있어요? 겔도 10강하고 콜트도 10강을 했어?
몇 마리 있는 걸로 돼? 충전이 왜 안 돼요? 그러니까 토막 눈을 컨턴식 늘리는 거 좀 역겹긴 하다. 이건 좀 그렇다. 와, 대단하네. 나만 안 되는구만. 반감이 없네. 그치, 질증 누를 영광된 수영은 가능하지. 반감 없어도. 아플까 하지 말라고. 홈페이지 가면 돼요. 지금 콜트님 잠깐 이거 리뷰하고 있는데 그 얘기 조금 이따가 해요. 이번 신캐는 별로라고요? 비전이 없다고요? 모르카 빼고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방대기요. <laughs> 방대기 공격형 영웅이 펠리를 있고 트루드 있고 글쎄 주체할 수 없는 걸 되돌린다는 목적으로 기억하는데 그러니까 달라진 건 영웅 조합이랑 스텝밖에 없는 것 같이 계속 또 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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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같은데 공증 20%랑 반감 20%랑 효율이 뭐가 더 좋음? 반각이 더 좋다. 아, 반감이라. 근데 이런 얘기하면 또 반감 주는 거 아니야? 반감 주는 거 아니야? 이러면 또 내일 패치해가지고 아, 반감 또 넣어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그 뭐야. 이쁜이 안녕하세요. 막 이것저것 가지고 없다 없다 막 하니까 막 트루드 사기라고 막 해서 트루드 너프 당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또 막 이렇게 하면은 그 또 업해줄지 어떻게 알아요? 계속 패치하니까. 그래서 말지. 반감 없다고 계속 그럼 또 넣어주면 어떡해.
지금 오르카 대신 구매 안 할까봐 이것도 올려주면 어떡해. 응? 우리가 막 이런 얘기하면은 오르카 대신 아 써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면 반각이 없어서 오르카 대신 안 쓸 것 같아 하고 넣어주면 어떡해. 노바님 안녕하세요. 신기 나왔어요 지금. 불안합니다. <laughs> 아, 트루드를 보낼 것 같다고? 신기 관통 옵진 트루드 저격에서 나온 건지도 몰라. 트루드를 묻는다라. 트루드를 묻는다? 조율 안 써도 된다고요? 트루드 저격? 그럼 사야죠. 와, 근데 씨, 미리 와드바 그래. 지금 캐릭터 나오는 거엔 상태시가 일선 준장신구 신규 장신구 상태이사 면역 장신구 내려고 빌드업한다고. 그니까 인정. 와드 박자. 묶어 더블로가님 와드 박아요. <laughs> 테리님 어서오세요. 오르카 자하라 같이 쓰고 그러면은 트루드를 뺀다? 트루드를 뺀다? 핑거티님 어서오세요. 그러면 지금 막 상위권에 엄청 영광에서 트루드 막 그 뭐야 이분은 트루드 공격이 저 우리 길대야 다 이씨. 트루드 퀄리티 2만 9 미친 거 아니야? 야 오르카 이거 오르카도 오지게 키웠네 이분도. 5강짜리 방어구를 끼고 많이면 씨 오르카 오지게 키운 건데 씨. 애들을 피합니다. 펠레로 들어갈라나? 트루드 3만 천. 다 대신하면은 어떡해? 아니 무슨 다 플레이어스야 이씨. 퀄리티 3만? 이 사람들 뭐하는 사람들이야. 트루드 그냥 이런 신캐 백 나올 때까지는 오르카를 써야 돼. 오르카 25,000에 11,000. 와, 이 사람들 다 오르카 대신 쓰려면은 얼마나 키워야 되는 거야, 구연님. 트레드 12,000에 29,000, 오르카 만. 아, 그래도 7강이시네. 24,000에 만, 3만에 만. 그분은 영광을 오지게 뽑았으니까 그렇죠. 이분도 텍스팩 좋고. 아, 이게 또 오르카 대신해서 신캐를 쓰려면은 신캐를 그만큼 언제 강화하지? 31,000, 12,000, 31,000, 13,000. 미쳤다. 이러니까 안 죽지. 유민이 어서오세요. 아, 그럼 신캐 뽑을 루비. 영혼 조각 뽑아야 될 루비. 하긴 신캐 뽑으면서 <clears throat> 육뽑 하다 보면 트루드 나올 수도 있고 콜트 나올 수도 있고 그걸로 또 진화해서 조각 수급하고 해야지 뭘. 3만, 만, 25,000 만, 29,000에 만. 아, 오르카. 오르카 패시브가 생명력 교환. 조율 빠질래나? 아, 스콜드 때문에 안 빠질 수도 있겠다. 효공 확률 30%, 방어력 20% 감소. 나는 7천인데, 씨. 아, 웬 이 타이밍에 신캐는 좀 아니지 않냐, 근데 진짜. 좀 아니잖아, 신캐는. 추원이 안녕하세요. 그니까 육상하나에 30조각이니까 뭐 루프 하다 보면은, 콜트님 리얼요. 아, 트르트를 보낸더라.
모르겠다. 오르카의 이륜차를 훔쳤대. <laughs> 아, 속에 있네. 오르카의 이륜차를 훔쳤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효공 30%만 해도, 아, 반각이랑 그 공쟁이랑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연강이 잘 된 콜트나 테르드를 진열해두고 공쟁을 하면은 충분히 쓸 것 같은데. 오르카의 차를 훔쳤대. 그 오빠 차를 훔쳐서 오빠 차 대신 이제 오토바이 타고 얘가 나타날 것 같네. 생긴 거는 잘생겼는데. 약간 펑키한 느낌? 봐, 영혼 스킬이 정령 장비 구성은 밸런스 조정으로 인해 변경될 수 있다고. 좀 바깥 넣어주면 어떡해, 이러다가? 관통 피해, 확산 피해, 물리 피해, 턴제 버프 2턴 감소, 효과 확률 30%, 공격력 20%, 자신의 모든 피해 면역 4턴 부여. 피해 면역 4턴에. 또 죽으면 4턴간 불사 효과. 총 8턴이야? 기절 확률 100%. 피해 면역 4턴. 피해 면역 죽고 일어나면은 불사 4턴. 그러니까 이 시국이 신기라니. 13-10-3이랑 10-6에서 자하라 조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펠리르랑 같이. 여튼 뭐가 됐든 이 시국의 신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다들 영웅 뽑던다고 루비도 없을 텐데. 리부트 4+4가 프레는 손발이 잘렸음. 결국 리부트는 족저를 다시 쪽쪽 빨아먹겠다는 패치였네요. 진짜 세븐나이츠 이제 정 떨어지네. 리부트 개발진들. 리부트야 반사돼서 여자만큼 머리 안 쓰고 돈 벌어서 기분이 어찌. 개웃겨. 자유 게시판 한번 가볼까? 반깍 헤드 라인업. 카레로 라이언, 카구라 카레로 라이언, 레이첼, 레오, 루안. 루안이 뭐야? 아, 반깍 헤드 카구라 카레로, 카구라? 카구라요?
오르카 자이. <laughs> 하이지. 네, 다 나왔어요. 오르카 오빠 차이. 아, 진짜 꼴보기 싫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뭐야. 천지파세출. 아, 개웃기네, 씨. 아휴, 신캐 저격득. 다음 신캐는 뭐 들고 나오나. 방카, 버포, 오르카, 바네사 말고. 아, 여기 그거. 애들 있고. 서로 차 타고 있겠어요. 하나는 기절, 하나는 출혈 걸고. 헬게이트 오픈 되겠네. 오토바이 자동차 나왔으니. 트럭, 트럭, 트럭은 생각도 비행기라고 생각했는데 트럭이래. 아, 김태현이 아, 개웃기네. 트럭, 전투기, 킥보드, 트랜스포머, 자전거. 아, 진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아, 포크레인, 덤프트럭. 네, 내일 신캐 나오는 것 같아요. 비행기, 자동차, 조조, 나무. 아, 미친, 씨. 용사도 됐냐고. 그러고. 하여튼 사람들이 드립력 오진다, 진짜. 어. 아, 나중에 나올 신캐입니다. 이러려고 기존 키들 계속 너프시킨데 신캐 좋게 되려고. 그러니까. 하하. 방객 이득이냐고? 뭔 말이야. 공지의 신캐 업데이트 나왔잖아요. 펜타곤 영석이 자하라. 여기 스킬까지 나온 거면은 내일 나올 거예요, 아마. 뭐가 어디 용지에서 나오는까지 이미 나왔으니까 공지 없어도 나올 거예요. 아휴, 할로윈 코스튬 재판매 2차 월간 엘리시샵 오픈 실시간 결정 시즌. 아, 실시간 결정 종료 실결해야겠다. 스페셜 영웅 선택, 스페셜 전용 장비 추가. 손오공, 아이린, 잉그리드, 아랑타라비. 나이트크로요. 메이 하얀 상자 끝나고요, 여러분. 콜트 특별 패키지 끝나고요. 영웅 소환 보너스 이거 없으니까 내일부터는 이제 자하라 그거 나오겠네. 투기장 이용 불가. 아, 투기장 루비 500개? 공성정 이거 준다고 해놓고. 업데이트 내용 바로 가기.
할로윈 코스튬 루리, 에스파다 한다는 거죠, 이거 11월 7일까지. 니야, 지클, 세인, 소교, 유신, 델론즈, 카르마, 태호 이거 이뻤는데. <clears throat> 루시, 발리카, 아리엘. 아, 이것도 할로윈이었구나. 주피, 에이스, 클로에 많이 소판다. 그 다음에 앨리스 샵 오픈되고, 실결 끝나고요. <clears throat> 실결은 초돌 빗결 줍니다. 네, 보상이 저거밖에 없네요. 루비랑. 이제 35%만큼 리부트에 맞춰서 3턴 이렇게 다 바뀌죠. 70% 확률로 기절, 2턴간 불사. 예전에 4턴이고 이거는 다 깎는 거였는데 이제 리부트에 맞춰서 다 바뀌는 것 같네요. 스페셜 0에 노아랑 세자르가 추가된다는 말은 노아 세자르 3호도 푼다는 얘기겠죠. 그쵸? 노아 세자르 3호도 이제 풀겠네요. 자하르 나오니까. 세나컵 진행이 이제 된다고 합니다. 10월 28일 저번 주까지 한 걸로 한 세나컵 나가네요. 제가 보기엔 세나컵 이번 주 세나컵은 방덱 놀차차님이나 드록바님 등등 방덱 유저분들 뽑으시면 좀 더 확률이 있지 않을까요? 세인 이런 건 볼 필요 없고, 이것도 볼 필요 없고, 소환 이벤트 종료되고, 콜트 업적 종료되고, 자하라 신규 코스튬 자하라 출신형 이벤트 나오고. 아휴, 이거 없어진다는 거죠. 이거 콜트 사야겠네. 쇼가 직녀를 뽑으시면은 32강 탈락입니다. 저 뽑으시면 안 돼요. 여튼 이 시국이 신기는 좀 아니잖아. 내 맘을 너무했어. 야, 실결이나 하러 가자. <clears throat>